일상의 어떤 일들은 익숙해질수록 소홀해져. 그런데 또 어떤 일들은 익숙해질수록 소중해져. 너처럼. 내일은 뭘 해내야 하지? 하면서 맡겨진 일들을 떠올리기보다 내일은 뭘 해볼까 기대하는 밤이길 바래. 일상을 한 번에 리셋할 순 없어. 하지만 조금씩 고쳐나갈 수는 있지. 그러다 보면 네가 원하는 대로 완성될 거야. 힘들고 지칠 때 잠깐 쉬어가도 돼. 멈추는 게 아니잖아. 더 멀리 가려고 잠깐 쉬는 거잖아. 지루한 일상 속에서도 매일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만큼은 반짝반짝 빛났어. 그리고 오늘은 이 시간을 제대로 빛내보자. 우리만의 파티야. 길을 갈 때 서로 마음이 급하다고 마구 몰리면 엉망이 돼. 어떤 일을 할 때도 그래. 마음 급한 일도 차근차근 해결을 해야 해. 누군가랑 같이 있을 때 놓치게 되는 풍경, 소리들 혼자 있을 땐 선명하게 느낄 수 있어. 그래서 이 시간은 더 많은 걸 마음에 담을 수 있는 시간이야. 아무 일 없는 하루를 보낸 것 같아도 그 속엔 분명히 네가 일으킨 변화가 있어. 어디엔가, 무엇엔가, 누구에겐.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면 비를 피해 멈추게 되지만 조급해하지 않아도 돼. 비가 그치면 해가 뜰 테니까. 갑작스러운 변화에도 조급해하지 마. 결국은 다시 해를 만나게 될 거야. 오늘 같은 날 하루쯤은 내일 일어날 시간을 계산하지 않고 내일 아침의 컨디션을 걱정하지 않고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는 그런 밤이어도 괜찮잖아? 책의 모든 페이지가 재밌는 건 아니잖아. 어떤 페이지엔 뒤에 일어날 재미를 위한 지루한 설명이 들어있기도 해. 오늘 좀 지루했어도 뒤엔 분명 재밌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수영을 잘하려면 몸에 힘을 빼야 해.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도 강약 조절이 필요하지. 그런데 너무나 잘하고 싶은 일에서 힘을 빼려면 먼저 나를 믿어야 해. 오늘도 기다렸어. 모든 걸 잘 해내고 온 너를 기다린 게 아니라 그저 잘 지내고 온 널 기다렸어. 그거면 충분해. 우리가 하는 모든 노력 결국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아닐까? 지금의 나도 좋지만 이대로 지내긴 아까운 가능성이 있으니까. 가끔 잠을 밀어낼 만큼 재밌는 일들이 있지. 앉아도 충분히 충전이 되게 하는 일들. 오늘은 어때? 지루한 밤이야? 아니면 신나서 잠 못 이루는 밤이야? 취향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 커피를 싫어하던 사람도 오늘 같은 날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빠질 수 있지. 그러니까 모두의 모든 취향은 늘 존중받아야 해.
오늘의 하늘, 바람, 선선한 분위기 갑자기 받은 선물 같았지. 그래서 나는 하루 종일 행복해하고 있을 너를 생각했어. 어떤 사람과의 인연은 평행선 같아. 서로 노력하지 않고 앞만 보고 갈 길을 가. 가끔은 옆을 돌아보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면 과감히 방향을 꺾어봐. 그 사람이랑 접점을 만들 수 있게. 정말 마음에 드는 소중한 물건은 다른 걸로 대체할 수가 없어. 세상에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건이 있지만 말이야. 누군가에겐 너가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야. 뭔가를 너무 가까이에서 보면 그게 다 안 보여. 가끔은 먼 사람의 조언도 참고해봐. 어쩌면 널 제대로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왜 이 시간은 깨어있는 것만으로도 재밌는 걸까? 피곤한데 자기 싫어. 안 자면 내일도 피곤할 텐데 근데도 자기 싫어. 다 내일로 밀어버리자. 너랑 나 빼고. 내일 비가 많이 올 거래. 우산 꼭 챙기고 다른 날보다 좀 더 조심해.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네가 걱정될 것 같아. 마음 둘 곳이 필요해. 하루 종일 많은 걸 감당하느라 무거워진 마음을 내려놓을 곳이 필요해. 오늘 밤 모두가 편안한 곳에서 마음 내려놓고 푹 쉴 수 있길. 하루하루가 좀 심심하게 느껴진다면 평소엔 안 입던 화려한 패턴이 있는 옷을 입어보는 건 어때? 너의 기분도 즐거운 패턴이 생길 거야. 우리 서로 가는 길이 모두 다르잖아. 그래서 마주치는 장애물도 모두 달라. 크기도 모양도. 그래서 그걸 뛰어넘는 법은 결국 각자 찾아내야 해. 그거 알아? 우리가 매일 하는 행동 중에서 40%는 습관이래. 꽤 많은 걸 매일 되풀이하고 있단 거지. 오늘의 행동 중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면 오늘로 안녕 하는 게 어때? 선선한 바람이 불어 이제 여름이 조금씩 멀어지려나 봐. 좋은 추억만 담아서 보내자. 나쁜 기억은 다 내려두고. 쓴 경험을 하고 돌아오는 날도 있지. 내 잘못이 아닌데도 그런 맛을 보는 날이 있어. 그래도 이 시간만큼은 매일 달콤하다, 그치? 비가 너무 많이 내려 모두의 마음에 걱정이 같이 내리는 것 같아. 내일은 비도 걱정도 모두 물러갔으면 좋겠다. 걱정 마, 내일도 좋은 날일 거야. 네가 내일을 기대하고 반갑게 맞아주면 내일은 널 배신하지 않을 거야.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책은 없잖아. 시작하고 바로 그리고 모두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는 책은 아무도 안 볼 거야. 조금은 힘든 요즘 너의 이야기도 나중에 돌아보면 감동적인 책 같을지 몰라.